숨소리 힐링 씨어터입니다. 마흔에 읽는 니체라는 책을 읽어드릴 건데요. 마흔, 가족이나 사랑, 인간관계, 인생에 있어서 너무 많은 짐을 지게 되고 여러 가지 생각과 깨달음을 얻게 되는 나이죠. 나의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동안 과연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잘 살아왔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나를 행복하게 하고 있는 건 맞는지, 내 인생의 진정한 삶이 무엇인지 수없이 물어보게 되는 나이입니다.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 하고 계신다면 마흔에 읽는 니체 추천드립니다. 니체는 인생의 마지막 질문을 찾았습니다. 나는 어떻게 이 삶을 사랑할 것인가? 고통과 고독한 이 현실에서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이 니체들의 잠언들이 큰 위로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삶을 무엇으로 채우면서 살 것인가 라는 질문에 해답이 들어있는 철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정답은 없다 하는 니체의 허무주의 철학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니체는 생각 자체를 바꿔야 한다고 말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나답게 사는 것, 바로 초인적인 삶을 말하는 건데요. 이 삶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얘기하는 니체의 이야기, 니체의 철학 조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신은 죽었다. 이제 우리는 초인이 등장하기를 바란다. 이것이 언젠가 찾아올 위대한 정오의 우리의 마지막 의지가 되기를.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중. 고대 그리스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는 우리는 같은 강물에 발을 두 번 담글 수 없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다. 왜냐하면 강물에 발을 담근 사람에게 다른 강물이 또 다른 강물이 계속해서 흐르기 때문이다. 헤라클레이토스는 만물은 하나의 원리에 따라 생성과 소멸을 한다고 보았다. 세계는 끊임없이 변하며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사건들로 가득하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도 본질적으로 끊임없이 변화해야 한다. 밤은 대낮인데 환한 등불을 든 어떤 광인이 광장에서 신을 찾는다고 사람들에게 소리를 쳤다. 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신을 찾는 그 광인을 비웃었다. 광인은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노려보며 우리가 신을 죽였다 라고 말한다. 광인은 다시 한번 신은 죽었다. 신은 죽어버렸다. 우리가 신을 죽인 것이다. 라고 말한다. 우리 모두가 신의 살해자라는 것이다.
니체는 왜 광장의 사람들 앞에 광인을 등장시켜 우리가 신을 죽였다고 말한 것일까? 삶과 죽음을 초월한 영원 불멸의 존재인 신을 인간이 어떻게 죽일 수 있단 말인가? 니체가 죽었다고 말한 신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가? 니체는 기독교의 신이 오히려 인간을 병들게 만들었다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기독교에서 인간은 죄를 지은 병든 존재이기 때문이다. 무의미하고 두려운 삶을 극복하기 위해 만든 신이 결과적으로 인간을 더 나약한 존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더는 필요 없게 된 것이다. 플라톤 철학의 영향을 받은 기독교 역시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와 죽어서 영원한 구원을 통해 가야 할 천국이라는 저 세계로 나누었다. 기독교는 이 세계를 죄와 고통으로 가득한 세계, 즉 참된 세계가 아니기 때문에 암묵적으로 폄하한다. 결과적으로 니체의 신은 죽었다라는 말에는 참된 세계이자 신의 세계였던 저 세계를 사라지게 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세계이다. 익숙함과 결별하고 내가 원하는 나로 살아라. 니체가 신의 죽음을 선언했듯이 과거의 것들과 결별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계기가 있어야 한다. 계기는 어떤 일이 일어나거나 변화하도록 만드는 결정적인 원인이나 기회를 의미한다. 그 계기는 다른 말로 터닝 포인트, 즉 전환점이다. 우리가 과거와 결별하고 내가 원하는 나로 살기 위해서는 낡은 서판을 파괴하고 새로운 서판을 완성해야 한다. 짜라투스트라는 서판을 새로운 것으로 채우기 위해서 먼저 창조하는 자가 되라고 말한다. 결국 내가 원하는 나로 산다는 것은 창조자로서의 삶을 산다는 것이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창조자가 될 수 있을까? 익숙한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경험할 때 비로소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나를 버리고 그대들 자신을 찾도록 하라. 그리하여 그대들 모두가 나를 부정하게 된다면 그때 내가 다시 그대들에게 돌아오리라. 니체는 위험하게 살아라. 도시를 화산 위에 세우고 미지의 바다로 항해를 떠나는 위험한 삶을 선택하라 라고 말한다. 용기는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직면하고 행동할 수 있는 마음이다. 진정으로 변화하고 싶다면 지금까지 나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내려놓아야 한다. 때로는 목숨보다 더 사랑했고 나의 모든 것을 걸었다고 맹세했던 것까지도 포기할 줄 알아야 한다.
과거에 포기했던 꿈과 열망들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지난날 꿈꿨던 야망이 다시 꿈틀대거나 다른 야망으로 표출될 수 있다. 오히려 우리는 권태가 필요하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삶의 목표일 것이다. 삶의 목표가 흔들리고 사라질 때 니힐리즘의 상태에 빠지게 된다. 내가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하고 있는지 의미를 도무지 찾을 수가 없다. 그렇다면 과연 판에 박힌 낡은 일상을 어떻게 던져버려야 할까? 먼저 스스로 허무주의에 빠졌다는 사실을 의식해야 한다. 어느 날 문득 무기력한 자신을 발견했다면 왜 하는 의문을 제기하며 스스로 의식해야 한다. 반복되는 삶이 주는 허무주의는 결국 의식의 변화를 일으킨다. 매너리즘에 빠져 매일매일 권태로운 삶을 살아가는 자기 자신에게서 벗어나야겠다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 인생의 전환점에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 갑자기 들이닥치는 감정이 권태이다. 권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또 다른 강한 욕망이 존재해야 한다. 짜라투스트라는 니체 자신을 대변해서 니체의 사상을 전파하는 인물이다. 이 작품은 니체의 대표작으로 초인, 힘의 의지, 그리고 영원회귀라는 세 가지 핵심 사상을 가리킨다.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해답으로 니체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초인이라는 새로운 인간 유형을 제시한 것이다. 인간이 허무주의를 극복하는 과정은 초인이라는 새로운 삶의 목표를 긍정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할 수 있다. 니힐리즘, 즉 허무주의를 극복하는 주체로서의 초인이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초인이 되어야만 하는가? 왜 니체는 인간 너머의 인간이 되라고 말하는 것인가? 그 이유는 이제 우리에게 이 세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이다. 니체는 플라톤적 이원론을 부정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만을 유일하게 인정하는 이원론을 취했다. 영원한 존재였던 신도 죽었고 영원 불변한 이데아의 세계였던 천국도 사라졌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것은 이 세계, 이 대지뿐이다. 이제 인간에게는 더 이상 의지할 이데아 같은 세계는 없다. 짜라투스트라는 말한다. 초인이 이 대지의 뜻이 되어야 하며 대지에 충실하고 하늘나라에 대한 희망을 말하는 자들을 믿지 마라. 인간은 스스로 신이 되어 빈자리에 올라가 앉아야만 한다.
나답게 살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 니체는 말했다. 그대들의 이웃을 언제나 자신처럼 사랑하라. 하지만 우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자가 되도록 하라. 스스로를 사랑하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존중해야 한다. 니체는 고귀한 인간은 자기 자신에게 경외심을 가지고 있다고 말한다. 당신은 얼마나 자신을 존중하는가? 사람은 관계적 존재이다. 사람은 홀로 남겨졌을 때 불안을 느낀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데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공유할 수 있다. 자신이 무엇을 잘하는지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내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면 받은 사람들은 그 사랑을 나에게 되돌려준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을 잘 알지 못한다. 나도 나 자신을 알지 못하는데 누가 나를 믿어주겠는가? 게다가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에 쉽게 흔들리고 만다. 결국은 모두 떠나가고 홀로 남게 된다. 그러므로 나를 사랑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과 잘 지내기 위한 출발점이다. 그대의 위대한 별이여, 그대가 빛을 비추어 준다 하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일 존재가 없다면 그대의 행복은 무엇이겠는가? 자신을 타인과 비교하지 말고 타인을 부러워하지도 말자. 자신을 소중한 사람이라고 여길 때 비로소 인생이 온전히 나의 것이 된다. 어떻게 인생을 살 것인지를 스스로 결정해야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내면을 탐색하는 시간을 자주 가져라. 나답게 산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다. 누구나 하나쯤은 잘할 수 있고 잘 맞는 일이 있기 마련이다. 자기 자신을 하나의 프레임에 가두지 말고 다양한 모습의 나를 인정하는 것이 진정으로 나다워지는 길이다. 인생을 망칠 수 있는 최악의 적은 바로 자신 안에 잠자고 있는 부정적인 감정이다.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여 자신을 극복하지 못하면 니체가 말한 초인이 될 수 없다. 초인은 항상 자기 자신을 극복하는 삶을 추구하는 인간이다. 힘의 의지. 춤추는 별 하나를 탄생시키기 위해 사람은 자신 속에 혼돈을 지니고 있어야 한다.
춤추는 별이란 바로 초인의 삶을 말한다. 그런데 니체는 왜 춤추는 별을 탄생시키기 위해서 혼돈을 자신 속에 지니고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인가? 혼돈, 즉 카오스는 무질서를 의미한다. 니체는 창조자가 되기 위해서 먼저 우리의 마음이 혼돈 상태여야 한다고 말한다. 혼돈 속에서 춤추는 별을 탄생시키기 위해 창조자는 새가 알에서 깨어나오듯 과거의 낡은 것들을 부수어야 한다. 아모르 파티. 나는 비난하지 않으련다. 나는 비난하는 자도 비난하지 않으련다. 눈길을 돌리는 것이 나의 유일한 부정이 될 것이다. 무엇보다 나는 언젠가 긍정하는 자가 될 것이다. 즐거운 학문 중. 영원 회귀. 모든 것은 가고 모든 것은 되돌아온다. 존재의 수레바퀴는 영원히 굴러간다. 모든 것은 죽고 모든 것은 다시 꽃 피어난다. 존재의 세월은 영원히 흘러간다. 모든 것은 꺾이고 모든 것은 새로이 이어진다. 존재의 동일한 집이 영원히 세워진다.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중. 니체는 유고에서 죽음을 앞둔 사람에게 영원 회귀의 동일성에 관해 이야기한다. 우리는 죽으면 영혼도 육체도 사라진다. 하지만 언젠가 다시 태어난다면 새로운 삶이나 더 나은 삶 또는 지난번과 비슷한 삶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다. 아주 작은 부분에서 가장 큰 부분까지 지금 죽어가는 것과 같은 동일한 삶으로 다시 태어나게 된다. 따라서 일련의 삶에서 내가 다시 살고 싶은 부분만 선택할 권한도 없다. 또한 이 삶을 단 한 번이 아니라 무한히 반복해서 살아야 한다. 그런데 니체는 왜 이러한 극단적 허무주의 형태의 영원 회귀라는 삶을 우리에게 요구했을까? 그는 영원회귀 사상으로 인해 극단적인 허무주의에 빠진 삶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한 것이다. 니체가 진정으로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삶에서 지금 이 순간은 단 한 번밖에 없다라는 것이다. 우리는 삶이 단 한 번밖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산다. 인생 초반에는 아직 살아갈 날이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어진 순간을 하찮게 여긴다. 그때는 최선을 다하지 않는 삶을 살았다.
인생의 중반까지는 얼마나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왔는가. 사십 대는 어느 정도 안정된 위치에 있기에 더 이상 꿈을 꾸지 않는다. 사실 현실적으로 더 큰 꿈을 꿀 여력도 없다. 니체의 영원회귀 사상에 따르면 지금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은 다음번 삶에서도 무기력한 삶의 모습이 무한히 반복될 것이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 더 높이, 더 열정적으로 꿈꾸는 사람은 계속해서 상승하는 삶을 무한히 반복할 것이다. 이 순간은 나에게 가장 소중하다. 지금 우리에게 니체의 영원회귀 사상이 논리적으로 맞느냐 틀리냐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고통스러운 삶이 끝없이 되풀이되더라도 절망에 빠지지 않고 오히려 삶을 최고로 긍정하는 태도이다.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한다면 자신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다고 니체는 말한다. 어쩌면 영원회귀 사상을 통해 우리는 주어진 운명을 바꿀 수 있을지 모른다. 인생은 고통스러운 순간의 연속이다. 이러한 삶이 영원히 회귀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영원을 넘어 지치지 않고 다시 한 번을 외쳐보자. 여기까지가 일 장 마흔 무엇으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 나름대로 좋은 구절들만을 뽑아서 액기스 낭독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면 뻔한 말일 수도 있고 다 알고 있는 말일 수도 있는데 우리 인생과 나 자신에 대해서 끊임없이 공부하고 마주하게 되는 시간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고통 그 자체이지만 우리가 경험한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고귀한 인간으로 만들기 때문에 결코 비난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나 자신을 사랑하면서 내 인생을 사랑하면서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